안녕하세요. 피코벨로 디자인입니다. 오늘은 서대문구 대현동에 위치한 신촌 럭키아파트 인테리어 현장을 소개해 드릴 텐데요. 이번 프로젝트는 단순히 집을 예쁘게 꾸미는 데 그치지 않고 이 집에서 함께 살아갈 가족들을 생각하며 설계한 공간이에요. 기존의 이 공간은 통일되지 않은 톤과 올드한 느낌이 드는 다소 답답하고 어지러워 보이는 인테리어였는데요. 전체적으로는 화이트 톤을 베이스로 하여 군더더기 없는 심플함 속에 따뜻한 감각으로 탈바꿈해드렸습니다. 먼저 거실은 가족이 가장 많이 모이는 공간인 만큼 개방감을 최대한 살려드렸는데요. 큰 창을 통해 들어오는 자연광과 은은한 간접 조명은 낮에는 밝고 따뜻하게, 저녁에는 편안하고 아늑하게 가족의 시간을 채워줍니다. 언제든 모여서 이야기하고 웃음을 나눌 수 있도록 집의 중심 공간을 따뜻하게 디자인했습니다. 주방은 가족을 위한 배려가 가장 많이 담긴 곳인데요. 음식을 준비하는 시간이 불편하지 않도록 넉넉한 수납과 효율적인 동선을 갖추었고, 화이트와 그레이 톤으로 깔끔하면서도 오랫동안 질리지 않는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주방에서 가족끼리 함께 요리하고 식탁에 둘러앉아 식사하며 추억을 쌓을 수 있도록 기능과 감성을 모두 담아냈습니다. 현관과 중문은 집에 들어서는 순간 안정감과 환영의 느낌을 주도록 했습니다. 넉넉한 수납으로 항상 정돈된 공간을 유지할 수 있고, 슬라이딩 도어 중문은 외부의 소음을 막아주어 가족이 보다 편안하게 머물 수 있도록 배려했습니다. 각 방은 가족 구성원 각자의 라이프 스타일과 취향을 존중할 수 있도록 담백하게 디자인했습니다. 심플한 화이트 톤으로 여백을 남겨두어 각자의 개성에 맞게 공간을 꾸밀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번 신촌 럭키 아파트는 가족이 함께 머무르며 편안함을 느끼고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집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피코벨로는 언제나 가족의 행복을 먼저 생각하며 공간을 통해 따뜻한 일상을 선물하고자 합니다.